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영상이나 텍스트의 테두리를 거칠게 변형하는 효과인 Roughen Edges 가장자리 거칠게 하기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가장자리 거칠게 하기는 말 그대로 객체의 테두리를 불규칙하게 일그러뜨리는 효과입니다. 깔끔한 직선 테두리를 자연스럽게 흐트러뜨려 자막이나 이미지 배경 등 다양한 요소에 개성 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효과 적용을 위해 먼저 타임라인 패널에 영상 소스를 준비한 다음 효과 패널에서 거칠게를 검색합니다. 비디오 효과 하위 가장자리 거칠게 하기 효과를 원하는 텍스트나 영상 클립 위에 드래그 드랍해주세요. 효과 컨트롤 패널을 확인해보면 효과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두리 옵션은 효과가 얼마나 크게 나타날지 범위를 결정하는 옵션으로 숫자가 클수록 더 넓게 효과가 적용됩니다. 가장자리 선명도 옵션은 영에 가까우면 경계가 부드럽게, 십에 가까우면 선명하게 바뀝니다. 프랙탈 영향 옵션은 가장자리 패턴 무늬에 얼마나 많이 무작위성을 줄지 조절하는 옵션으로 값이 작아질수록 점점 테두리의 무늬가 사라집니다. 비율 조정 옵션은 패턴의 크기를 조정하는데요. 값이 작아질수록 무늬가 촘촘하게, 값이 커질수록 크게 설정됩니다. 폭 또는 높이 스트레치는 패턴 무늬를 가로 또는 세로로 설정해주는 옵션으로 값이 커질수록 가로로 길어지고 작아질수록 세로로 길어집니다. 복잡도는 패턴 무늬의 복잡도를 설정하는 옵션으로 값이 커질수록 패턴 끝부분이 더 세분화되어 쪼개지는 느낌을 줍니다. 진행 옵션은 시간이 흐르면서 패턴을 움직이게 설정하는 옵션으로 여기에 키프레임을 설정하면 가장자리가 꿈틀거리는 듯한 모션을 만들 수 있어서 주목도 높은 시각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가장자리 유형은 가장자리 모양의 유형을 설정하는 옵션으로 다양하게 적용해보고 원하는 분위기의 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옵션 중 거친 색상은 가장자리 테두리의 색상을 지정할 수 있어 액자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적용을 위해 타임 인디케이터를 맨 앞으로 위치시키고 진행 옵션 앞에 있는 애니메이션 켜기 끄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적용 끝부분으로 타임 인디케이터를 위치시킨 후 진행 옵션 값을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쭉 드래그해주세요. 영상을 재생해보고 속도가 느리다면 다시 두 번째 키프레임 위치로 타임 인디케이터를 위치시키고 값을 더 늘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개성 있는 연출이 가능한 가장자리 거칠게 하기 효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단순한 텍스트나 이미지 객체도 이 효과 하나로 색다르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알찬 프리미어프로 효과 적용 꿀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